이천이십이 년 숨은 기대작 top 오. 첫 번째 게임은 이탈리아의 리플라이 게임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소울스티스입니다. 우연히 유령이 된 여동생과 함께 초인적인 세계에서 전투를 벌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국내에서는 한 번도 소개된 적이 없는 말 그대로 숨은 기대작입니다. 다크소울을 연상시키는 어두운 다크 판타지 세계관을 배경으로 개발자는 이 게임을 느린 템포의 전투가 아닌 완전히 hack and slash와 가깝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유령이 된 동생을 등에 업고 함께 전투를 펼치는 주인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주인공뿐만 아니라 유령이 된 동생을 컨트롤해야 하며 두 자매에 얽힌 비밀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전투는 마치 일본의 데빌 메이 크라이가 생각나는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얼마 전 공개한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면 전체적인 유아이나 몹을 처치 후 빨간 조각을 획득하는 모습까지 데빌 메이 크라이의 영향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몹을 띄워 공중 콤보하는 모습도 데메크와 비슷하네요. 개발자는 일본 액션 게임에 영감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소울스티스만의 고유한 아이덴티티를 지니고 있으며 좀 더 현실적인 분위기와 괴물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 이런 횡스크롤 이동도 신선하네요. 다만 그래픽의 퀄리티가 다소 떨어지며 캐릭터나 몬스터의 디자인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소울스티스는 이천이십이 년 스팀으로 출시할 예정이며 한국어 지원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게임은 네컴게임즈가 개발하는 쇼와 아메리카 스토리입니다. 일본의 문화 식민지로 전락한 미국을 배경으로 한 액션 알피지로 다소 독특한 세계관 설정이 특징인데요. 어느 날 미스터리한 재해가 전세계를 덮쳐 문명이 붕괴되고 플레이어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십 대 소녀 초코가 되어 종말 이후에 미국을 횡단하며 진실을 파헤친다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B급 감성이 가득 묻어나 있지만 근접 전투나 슈팅 액션도 선보이고 있으며 바이크를 타고 도로에서 좀비를 로드킬하는 모습까지 나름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인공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요. 오야, 이 방댕이가 살아있네요. 이 수영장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은 이 기분 탓인가? 그나저나 노래도 병맛 같고 이 드릴을 거시기에 담궈보소. <laughs> 진짜 뭐 이딴 게임이 있나 싶을 정도로 기대가 되는 게임이네요. 쇼와 아메리카 스토리는 이천이십이 년 차세대 콘솔과 PC로 출시할 예정이며 한글화가 확정되었습니다. 뭐야, 앞에 좀비가 자전거 끌고 가는 거야? 이 마지막까지 병맛스러운 게 딱 내 스타일이구만. 다음 게임은 볼리션에서 개발하는 세인츠 로우입니다. 이 게임은 삼 인칭 오픈월드 액션 게임으로 지티에이와 비슷한 게임성으로 지티에이 시리즈의 아류작으로 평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세인츠 로우 시리즈 전작인 Get Out of Hell로부터 칠 년 만에 출시하는 신작으로 범죄가 만연한 미국 남서부 사막지대를 배경으로 총 아홉 개로 구성된 오픈 월드에서 도시를 점령하고 적세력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세인츠 로우 시리즈 중 가장 큰 맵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자동차와 바이크, 비행기, wingsuit 등 다양한 타컷을 이용해 자유롭게 누빌 수 있습니다. 또 로켓 발사기를 포함한 다양한 무기가 등장하며 특유의 병맛 컨셉을 지닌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지티에이 파이브보다 캐주얼한 그래픽이 특징으로 굉장히 다채로운 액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작도 그랬듯이 이 게임은 지티에이보다 더 괴랄하면서도 쉬운 액션성으로 지티에이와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과연 칠 년 만에 나오는 세인츠 로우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세인츠 로우는 오는 팔월 이십삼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Next step is to find people that can shoot guns? Fuck you!
다음은 탱고 게임웍스의 고스트와이어 도쿄입니다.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이 발생하는 도쿄에서 주인공이 수수께끼의 영적인 능력을 활용해 도쿄를 점령한 요괴들을 물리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며칠 전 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하며 대략적인 게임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네온사인이 가득한 도쿄의 밤을 무대로 개성있는 디자인의 요괴들이 등장하고 염력을 이용해 다양한 전투 액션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부적을 활용해 적들을 튕겨내거나 묶어내기도 하고 화염구로 마무리를 하는 등 기존 액션 게임과는 다른 독특한 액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문을 외우는 손동작이 눈에 띄는데요. 이야, 이건 뭐 나루토 인술 쓰는 것도 아니고 손동작이 화려하네요. 어릴 적에 이런 상상 많이 했었죠. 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늘 위 요괴들에게 와이어를 날려 건물 위를 뛰어오르는 기동성도 선보이고 있는데요. 개발사인 탱고 게임웍스는 바이오하자드의 아버지로 불리는 미카미 신지가 설립한 게임사로 앞서 이블 위딘 시리즈를 선보이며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다만 광원으로 도배된 그래픽은 다소 피로감을 전달하고 있으며 일 인칭 전투이지만 타격감이 느껴지지 않는 부분은 호불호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뭐 약간 삼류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컨셉이 신선해서 궁금하기도 하네요. 고스트와이어 도쿄는 오는 삼월 이십오일 차세대 콘솔과 PC로 출시할 예정이며 스팀 판매 가격은 육만 칠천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러시아의 머드피쉬에서 개발하는 아토믹 하트입니다. 이 게임은 일 인칭 오픈월드 어드벤처 게임으로 알 수 없는 이유로 시설이 멈춰버린 소련의 연구기관을 조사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시설 안에는 기괴한 모습의 기계 생명체들이 가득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기계지만 마치 좀비 같은 느낌과 러시아 특유의 분위기가 합쳐진 독특한 비주얼이 굉장히 깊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시설에서 얻은 무기를 조합하고 강화해 다양한 기계 생명체들을 상대해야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신생개발사가 만든 게임이라고는 믿기 힘든 그래픽 퀄리티를 선보이고 있으며 주인공은 총기 전투뿐만 아니라 적들을 띄워 공중에서 내리찍거나 얼리는 등 다양한 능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컨셉이 독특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유저들은 바이오쇼크와 메트로 유디머스를 섞은 듯한 느낌이 난다며 대체로 기대가 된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 게임은 당초 두 번의 출시 연기 끝에 지난해 출시할 계획이었지만 이마저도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며칠 전 출시일 발표 트레일러를 공개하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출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공상과학 컨셉을 좋아하기에 나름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요. 아토믹 하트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PC와 콘솔로 출시할 계획이며 아쉽게도 아직 한글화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빨리 한글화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신작 게임 소식은 저 휘재티비와 함께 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What the bloody hell is going on?
The robots are out of control. They're killing everyone.
We know who's behind this.
You have to stop this nightmare now.
Humanity is doomed to eternal slavery. In two days, you will become unstoppable.
Do not believe him.
I don't even know who to believe anymore. You've got two days, son. Don't let me down.